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도 문제풀이로 가볍게 익히는 파이썬 기초, 어, 하루에 다섯 문제 간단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했던 그 프린트 문을 사용을 해서 간단하게 계산하는 문제를 조금 어, 십 퍼센트의 복리 이자를 계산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됐습니다. 일 년에 이율이 십 퍼센트인 은행이 있습니다. 아, 일 년 이율이 십 퍼센트다. 어, 그러면은 백만 원을 일 년 동안 맡겨놓으면 백만 원에 대한 십 퍼센트 이자가 붙는다는 얘기겠죠. 백만 원이 백십만 원이 되겠죠. 자, 칠 년간 복리로 맡긴다면 칠 년 후에 돈이 얼마가 되어 있을지를 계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우선 칠 년 후는 천천히 하고요. 백만 원이 일 년 후에 얼마가 되는지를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첫 식은 뭐죠? 자, deposit, 우선 맡기는 돈이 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율이 십 퍼센트라 그랬으니까 영 점 일이죠. 영 점 일인데 그 영 점 일은 원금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자가 영 점 일이니까 일 더하기 영 점 일에서 일 점 일이라는 값을 가지면 되겠죠. 그래서 이율은 일 점 일로 계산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어, 결과값은요. result에서 deposit 백만 원에다가 일 점 일을 곱해주면, 두 개를 곱해주면 그 결과값이 화면에 출력이 될 겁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백만 원을 일 년 동안 맡겼으니까 백 곱하기 일 점 일에서 백십만 원이 화면에 출력이 되겠죠. result가 출력이 되면 백십이라는 값이 화면에 출력이 될 겁니다. 자, 백십이 출력이 됐습니다. 그런데 뒤에 봤더니 뭐가 영 점 영영영영영일 이게 뭐 하나 붙었네요. 사실은 이런 부분들이 컴퓨터에서 이진수로 실수를 처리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일종의 어, 오차값, 에러 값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어느 정도 감안을 하면서 간단한 계산들을 할 때 신경을 쓰셔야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아, 이런 걸 싫으면은 얘를 일 점 일이 아니라 그냥 십일로 계산을 해서 푼 다음에 나중에 영을 하나를 빼주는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만약에 얘가 미리 레이트 일 점 일에다가 십을 곱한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해서 십일로 계산을 해서 결과값을 찾아주고 그, 그 나온 결과값을 십으로 나눠준다고 생각을 하면은 정확하게 천백이라는 값이 나와요. 정수로 계산할 때는 문제가 없는데 얘가 실수 계산을 할 때는 소수점 이하에 대해서 계산을 하는 컴퓨터 상의 어떤 방법적인 그런 문제들 때문에 이런 어, 아주 작은 값의 에러가 발생을 하게 된다는 거, 이거 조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일 년이 지난 후에 두 번째 해를 맞이했습니다. 두 번째 해를 맞이했는데요. 두 번째 해가 지나면 은행에 맡긴 돈은 얼마가 될까요? 나.
우선 위에서 맡긴 돈은 백 원이고 rate는 일 점 일입니다. 이 값은 우리가 일, 계속 계속 가지고 가는 거니까 따로 변함은 없겠죠. 자, 이 상태에서 result라는 값이 자, 어, 자, 일 년 후에 일 년 후에 값은 우리가 위에서 봤던 것처럼 deposit에다가 rate를 곱해서 우리가 찾아줬죠. 이렇게 하면 일 년 후에 백만 원이 백십만 원이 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result를 자, deposit 곱하기 rate가 result에 들어갔으면은 그 result 값에다가 한 번 더 rate를 곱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나온 백십만 원에 대해, 대해서 다시 십 퍼센트의 복리 이자를 계산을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해주면은 result는 백십만 원 곱하기 일 점 일 그렇게 해서 어, 이런 백이십일만 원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나왔죠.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두 줄로 쓰기가 귀찮으면은 result라는 값을 이렇게 한 줄로 고칠 수 있을, 것, 있을 겁니다. deposit 곱하기 rate 곱하기 rate 이렇게 해주면 되죠. rate가 두 번 들어가는 건데 조금 정확하게 시간상으로 따진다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될 겁니다. 처음에 들어온 백만 원에 대해서 일 점 일을 곱해서 결과값을 만들어주고 그렇게 나온 것에다가 한 번 더 일 점 일을 곱해서 이 년 후에 결과값이 만들어져서 얘를 화면에 출력하도록 이렇게 해주면 백이십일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게 두 번째 식에서 우리가 이제 풀어본 내용이고요. 이제 세 번째 식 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일곱 번째 해를 맞이했습니다. 일곱 번째 해가 지나면 은행에 맡긴 돈은 얼마가 될까요? 자, 일 년이 지났을 땐 rate를 한 번 곱해주면 됐고 이 년이 지났을 땐 rate를 두 번 곱해주면 됐죠. 자, 그러면 얘를 일곱 번, 칠 년이 지나면은 몇 번을 곱해주면 될까요? 얘를 일곱 번을 곱해주면 되겠죠. 이를테면 이렇게 자, 괄호가 하나가 늘어갈 때마다 일 년씩 되는 겁니다. 얘가 일 년, 얘가 이 년, 얘가 삼 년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해서 한 번 더 rate를 해주면 이렇게 사 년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음, 오, 육, 칠까지 쭉 될 건데 아, 계속 쓰기가 좀 귀찮긴 하네요. 계속 쓰기가 귀찮은데 에, 그래도 한번 해보죠, 그냥. 자, 자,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일곱 번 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 어, 잠깐 맞나요? 어, 하나가 더 많군요. 하나를 지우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deposit 백만 원에다가 일 점 일 곱해주고 일 년 후 일 점 일 곱해주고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이렇게 해서 최종적인 결과값을 찾아주면 결과값을 찾아주면 백구십사만, 예, 백구십사만 팔천칠백십칠 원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백구십사만 원. 어, 천 원 단위는 빼버릴게요. 그냥 팔천칠백 원이면 반올림하면은 백구십오만 원이 되겠지만 어쨌거나 천 원 단위는 빼버리면 백구십사만 원 정도가 지금 나왔습니다. 자, 자, 여기서 하나만 더 해볼까요? 어, 계산을 해야 되니까 <coughs> 여기 곱하기를 할 때 deposit 곱하기 rate를 해주고 그 거기에다 rate를 곱해주는 거나 아니면 rate 곱하기 rate를 해주고 그 다음에 deposit을 곱해주거나 상관이 없죠. 곱셈 같은 경우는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즉 여기 rate로 묶여져 있는 괄호들은 모두 삭제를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도 똑같이 백구십사만 팔천칠백 원이 나오는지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똑같이 나오죠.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deposit 곱하기 rate 곱하기 rate에서 rate를 쭉 일곱 번을 곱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죠? deposit 곱하기 rate의 칠 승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rate의 칠 승, deposit 곱하기 rate의 칠 승. 자, 얘를 먼저 이렇게 해주면 되죠. rate의 칠 승을 먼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deposit을 거기에다 곱해주면 최종적인 값이 똑같이 백구십사만 팔천칠백 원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더, 만약에 아 잘 모를 땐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괄호를 쓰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이게 제일 좋고요. 여기 곱하기 연산하고 제곱 연산, 승 연산이 있을 때는 승에 대한 게 먼저 처리가 됩니다. 여기서 deposit 곱하기 rate를 해주고 거기에다가 칠 승을 해주는 게 아니라 rate의 칠 승을 계산을 해주고 그 다음에 deposit을 거기에다가 곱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백구십사만 팔천칠백 이렇게 똑같이 어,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문제를 풀 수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문제 보죠. 자, 이제 일 년에 십 퍼센트 이율이 적용되고 같은 비율로 한 달을 맡겨도 된다고 합니다. 자, 같은 비율로 한 달을 맡긴다. 일 년에 십 퍼센트 이율이 적용이 되고 같은 비율로 한 달을 맡긴다 라는 얘기는 어, 조금 좀 애매하긴 한데요. 그냥 한 달에 영 점 팔삼 퍼센트를 준다 라고 우리가 그렇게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일 년에 십 퍼센트 이율이 적용이 되는 거니까 한 달이라 그러면 십이분의 일이죠. 십 퍼센트에 대한 십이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영 점 팔삼 퍼센트가 적용이 될 겁니다. 어, 사실은 요거보다 조금 더 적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냥 이렇게 할게요. 자, 일 년에 십 퍼센트 이율이고 같은 비율로는 한 달에 영 점 팔삼 퍼센트다 라고 했을 때 그때 백만 원을 한 달 맡기면 한 달 동안에 이 백만 원은 얼마가 될까요? 백만 원을 한 달을 맡기면 한 달 동안에 이 백만 원은 얼마가 될까요? 자, 이거는 똑같으니까 deposit은 똑같지는 않군요. deposit은 백이고요. 레이트는 영 점 팔삼이죠. 자, 그러면 영 점 팔삼 퍼센트, 영 점 팔삼 퍼센트니까 영 점 영영팔삼이 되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원금 일 더해줘야 되죠. 그래서 일 점 공공팔삼이라는 이 비율이 만들어질 겁니다. deposit은 백, 레이트는 일 점 공공팔삼. 자, 그랬을 때, 어, result 한 달 후에 백만 원은 얼마가 돼 있을까 계산을 해보면 이 deposit 백만 원에다가 레이트 일 점 공공팔삼을 곱해주면 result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곱해주게 되면 백 곱하기 일 점 공공팔삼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 백 점 팔삼, 백만 원하고 백만 원하고요. 팔천삼백 원, 팔천삼백 원이 한 달 동안의 이자로 계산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자, 한 달치가 됐네요. 자, 이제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들을 쭉 다, 어, 쭉 총괄적으로 보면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백만 원을 한 달 동안 맡긴 다음에 찾고 또 한 달 맡긴 다음에 찾고 이거를 칠 년 동안 계속 반복한다면 일 년에 열두 번이니까 칠 년 동안 칠 곱하기 십이 하면은, 어, 칠 일은 칠, 칠이 십사, 팔십사 번이네요. 팔십사 번을 이렇게 반복한다면, 어, 마지막 날, 어, 매월 마지막 날 이걸 찾고 그리고 그거를 바로 그 자리에서 다시 집어넣고 이걸 이제 반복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백만 원은 최종적으로 얼마가 될까요? 연이율 십 퍼센트 복리 계산, 월 이율 영 점 팔삼 퍼센트 복리 계산, 이 차이를 한번 출력을 해봐라 이거예요.
연 이율 십 퍼센트 복리 계산하는 건 위에서 했죠. 그래서 일곱 번째까지 맞이했을 때 은행에 맡긴 돈은 백만 원이 백구십사만 팔천칠백 원이 되는 것까지는 우리가 계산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월 이율 영 점 팔삼 퍼센트의 복리 계산으로 해서 칠 년 동안 맡기게 된다 그러면은 얘는 얼마가 될까요? 자, 계산을 해보죠. 음, 여기서부터 해서 좀 복사를 해놓고 쓸게요. 백만 원이고 이율은 일 점 공공팔삼이 되죠. 그래서, 어, 최종값은요, 백만 원에다가 레이트 일 점 공공팔삼을 총 몇 번 하는 거죠? 자, 몇 번 하냐 그러면 일, 칠 년 동안 열두 번 하는 거죠. 칠 년 동안 열두 번. 조금 계산상 눈으로 보기 쉽게 이렇게 만들어주면은요, 이거죠 지금. 자, 레이트 일 점 공공팔삼에 칠 곱하기 십이 승, 여기는 팔십사 승이 되죠. 어, 일 점 공공팔삼에 팔십사 승 곱하기 deposit 백만 원 이렇게 해주면 최종적인 결과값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얘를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이백만 이천삼백오십이 원 이렇게 나오네요. 우리가 아까 봤던 게, 어, 백구십사만, 백구십사만 팔천칠백 원이었는데 여기는 이백만이니까 그거보다 훨씬 더 커졌죠. 커진 거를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복리 계산의 차이를 우리가 봤습니다. 이걸 한번, 음, 출력까지도 해볼까요? 이거를 출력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간단하게 두 가지에 대한 출력 값을 프린트문 안에다가 써보겠습니다. 프린트문 쓸 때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이를테면은 결과는 해주고 뒤에다가 변수명을 써주면은 이 문장이 출력이 된 다음에 저 내용이 화면에 출력이 될 겁니다. result가 즉 여기다가 result 대신에 result 대신에 우리가 요거는 지금 result로 지금 이백 점 이삼, 얘는 지금